가성비 노트북으로 유명한 레노버 2023 아이디어패드 슬림3 노트북 아직 모르시나요? 새해 들어 뚝 떨어진 가격으로 더욱 가성비가 좋아졌습니다. 레노버의 간판 노트북 아이디어패드 슬림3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레노버가 얼마나 할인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3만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레노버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부터 먼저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아이디어패드 슬림3는 현재 상시 할인 3만원 하고 있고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할인 무려 20만원 할인받아 46만 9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70만원의 가성비 노트북을 가성비 가격 46만 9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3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세요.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CPU입니다. 노트북 CPU는 인텔 코어 i와 AMD 라이젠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인텔은 코어 i5 또는 i7, AMD는 라이젠 3나 또는 5 시리즈면 충분합니다. CPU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CPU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입니다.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으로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SSD는 어떨까요? SSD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장치로 부팅 시간, 파일 로드 시간, 프로그램 실행 시간을 크게 단축시킵니다. SSD가 클수록 다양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고성능 작업을 수행할 때 더 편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아이디어패드 슬림3는 어떤 제품일까요? 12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로 구동되어 부드럽고 빠른 성능을 제공합니다. 멀티태스킹, 스프레드시트 작업, 좋아하는 프로그램 스트리밍까지 이 노트북은 모든 것을 손쉽게 처리합니다. 또한 램은 16기가 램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문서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56GB SSD가 탑재되어 빠른 부팅, 파일 로딩, 프로그램 실행 등 다양한 작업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 높은 요구사항이 필요한 작업에서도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대 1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교체형 저장 장치를 지원합니다. 2023 레노버 슬림패드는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데요. i5 프로세서, SSD 256GB, 램 16GB에 15.6인치 디스플레이를 갖춘 노트북으로 이렇게 저렴한 가격의 노트북 구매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다시 한번 가성비와 성능 면에서 모두 놀라움을 선사하는 훌륭한 노트북임을 강조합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레노버 2023 아이디어패드 슬림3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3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